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라.
2025년 1월 31일 금요일 출애굽기 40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달 출애굽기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성막 가운데 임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들의 눈에 보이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걸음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눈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성육하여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순종의 복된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루살이 같은 우리 인생의 길을 밝혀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평강과 자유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40장 1절부터 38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삶을 드려라입니다. 출애굽기 40장 성막 봉헌식, 성막의 성물 배치 1절부터 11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3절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4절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5절 또 금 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6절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7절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8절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9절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10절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11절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사역자 임명 12절부터 16절, 12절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13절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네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14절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15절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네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16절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성막 건립의 완성. 17절부터 33절. 17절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18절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19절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0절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놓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21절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2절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23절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4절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25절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6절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27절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8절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29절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30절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31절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32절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33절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여호와의 영광 임재. 34절부터 38절. 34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35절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36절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37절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38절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마지막 40장은 성막의 봉헌과 성막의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가득하게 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대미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때는 둘째 해 첫째 달 초하루이니 애굽에서 나온 지 1년이 되는 때였습니다. 출애굽기 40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16절까지 성막 봉헌에 앞서 지금까지 제작한 모든 물품을 놓으며 성막을 세우는 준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된 성막과 기구들 설치에 관한 것과 관유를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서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만들고 제사장들을 물로 씻기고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봉헌식이 이루어진 날은 이집트를 탈출한 지 15일 부족한 만 1년이 되는 성력으로 니산월 정월 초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17절부터 33절에서는 성막 건축을 위해 놓인 기구들을 세우며 선언하는 과정입니다. 각 부분을 세운 후 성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는 말씀을 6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일이란 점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34절부터 38절까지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지시대로 모든 일을 필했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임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으며 40년을 광야에서 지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시행착오와 불신앙 끝에 시내산에 도착하여 있습니다. 이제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깨달아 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 임재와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성도의 모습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성막의 모든 역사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래 세 가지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지나온 모든 세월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의 기구들을 놓으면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에게도 물로 씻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거룩하게 하다는 것은 구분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분한 것입니다. 이제까지 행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것입니다. 지난 과거는 지울 수 없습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말입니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보내고 지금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살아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본문에서는 성막 건축을 위해 놓인 기구들을 세우며 선언하는 과정입니다. 각 부분을 세운 후 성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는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일이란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란 당당하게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좌절하고 절망하고 죄짓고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임재, 은혜, 함께하심을 선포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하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인생도 내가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신앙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능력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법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푸른 요단강 물에 잠길 때 요단강이 갈라졌다고 했습니다. 갈라진 다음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선포가, 은혜의 선포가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도 사역을 시작하면서 누가복음에서는 주의 은혜를 선포하시며 공생애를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나아갑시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지시대로 모든 일을 필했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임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으며 40년 광야에서 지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얼굴은 지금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만 앞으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러나 과거가 하나님의 것이듯 미래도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오직 현실에 충실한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지금 현재를 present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 체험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 121편 4절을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찬양과 기도가 충만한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를 마치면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마가복음을 통해서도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구약시대에는 성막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림자인 성막이 아니라 성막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의 사람으로 오셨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자로서 날마다 거룩하게 구별된 인생을 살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